대단한 새끼야. 한번 막을게. 나만 막을게, 나만.
코랭.
운 좋으면 씨바 보낸다.
<laughs>
빨리 도망가야 될 거다, 새끼들아.
뭐야, 왜, 왜 안 맞아? 뭐지, 방금 왜 안 맞아?
응, 여기는 제대로 막았다.
어, 뭐야.
뭐야, 왼쪽이 왜 털려있냐?
얘도 본 거 아니야? 왜, 왜,
아, 디아나야!
호호.
아이, 디아나가 막아줬었었는데.
뭐야. 오른쪽 혼자 막았는데, 뻑.
내 왼쪽.
제케, 제, 재령 한 대 남았거든.
응.
놀랍군.
우리 또 구축 납셨다.
니기, 니값 못하네. 화를 다스리잔데. <laughs>
지 희망 아이가.
어, 시바 뒤로 왔네.
노.
아이고, 디아나 잘 해줬는데.
어, 뭐야, 뭐, 뭐야, 뭐야, 아파.
시바 프리 딜이다. 상황이 너무 안 좋게 돌아갔네.
아이고!
음, 딜 안 되죠?
씨바, 씨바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음.
오, 뭐야.
줄 알았다.
나왔다 나왔다.
루프 깨고 들어오네.
와, 씨바, 저걸?
이러면 이모보다는 티를 먼저 따야 되겠다.
뭐야, 나, 나 방인데 나한테 지금? 아이. 죽어라.
아 타워.
우리 탱커 조금
치으시은 내가 탱커야. 내,
아니야. 디아나. 디아나 방금 소리 쳤잖아.
아이씨.
아, 고쳤네, 이 씨발놈이. 미쳤나.
방금 씨발 디아나가 저 저 저 씨발 딱 한 대 쳤으면 됐는데 씨발.
이러면 힘들다. 그러면 원질 성장 구조가 안 되는데. 센터리 박는다고 뒤에 보이는 거 아닌데.
와, 이게 여기까지 돼요.
나한테 지고 이걸? 아이고 씨발. 공치?
오, 씨. 뭐야, 뒤에는 왜 내 쪽으로.
아 미친 안 찍혀가지고 아직 안 맞.
왜 저기 빠져나가?
자, 아 재료? 재료 개피?
아니, Y존까지 들어가서 help 채팅 치면 어때? 좀 까는 게 안 나을까?
아, 드디어 이신이다, 씨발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힘을 보태주십시오.
쟤 너무 혼자 하는 그게 있다, 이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았다, 날았다, 날았다.
뭐야, 왜 이거 안 나가?
디디디디디. 아, 시야 다 깨다, 내가.
상자 나오네.
시바가 어떻게 돌아가는 애인지 모르겠다. 완전 뺑 도는 애인가?
쏘, 좀 뺑, 음,
완전 아닌 것 같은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살짝 도는 것 같기도 하고.
왼쪽에 뺑 도는 애네.
방어가 공지가
문서도 먼저 들어갈까?
공, 공지다 이거?
아니, 디아나 내, 디아나 내 시야 본데 왜 계속 이쪽으로 오는 거지? 씨, 씨.
야, 좀 이상하다.
어, 내랑 겹쳐, 시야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죽으면 삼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그걸 잡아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오졌다.
힘을 보태주십시오.
이러면 오른쪽으로 시바 들어올 것 같은데.
나
돌아갔다. 이게, 둘 다 일선 서가지고, 아, 근데 이김 됐다.
음, 내가, 내가 딜을 볼까?
아니, 근데 네가 뒤를 볼 순 없음. 왜냐면 네가 궁을 켜, 켜가지고 앞에 진입을 해야 되는데, 궁 키고 뒤로 가서 원딜을 보호해주면 궁 날리는 거임.
그치? 그건 그래. 응. 그치.
그래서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너한테 뭐라고 하지 않는 거임. <laughs> 근데 디아나가 어떻게 보면 탱커를 해준 건 해준 거니까.
아야.
잠 깨라. 아이고 그게 아니야.
오, 아파, 아파.
건물 뒤를 좀 넣어.
번지, 번지 할 수 있지?
아이고.
빠져야 되는데, 빠, 빠질 때랑 애매하네, 상황이.
못 살겠는데. 빼, 빼.
아플 텐데, 안 죽네. 하지마. 뻥.
어, 뭐야?
어, 어, 아프다, 아프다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 뭐야?
뭘 본 거야?
근데 죽었네?
<laughs>
<laughs>
전지네.
오, 일 인, 일 인 좋다잉. 아야, 왜, 왜 날 쳐?
니 후장이 좋대.
에, 에바야.
아이 뭐야?
뭐야, 뭐야.
이 새끼 어디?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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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ooper! 뭐다?
아, 녹여버려야지. 천지 소용없게 만들어. <laughs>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아군 타워가 공격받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누구인가?
누구긴 누구야, 나, 이게. 여보시오.
아, 나 한타 중이다, 새끼야.
어. 아, 그래? 너네 언제까지 할 거야? 좀만 더 하자.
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. 우리 왜 방에서 우리 늦게 시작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, 그래?
니 버지지, 그리고 새끼야.
열두 시. 아, 핸드폰. 버즈 아님.
핸드폰 음질이 왜 이래?
몰라? 일단은 그, 곧 들어감.
코랭.
타워를 공격 중.
음, 금방 들어갈게.
이제 빠이자.
응, 빠, 어, 나 빠있어, 빠있어.
아이고, 씨발아, 저거 처먹었네.
어, 나 죽었.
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어우씨, 얘네들 딜이 아프다잉. 나 방 거의 다 찍었는데.
지도 암살하는겨 설마?
씨발, 씨발.
저 중앙.
아이고, 안 맞았다. 아이, 뭐야, 나 뭐 맞은 거야? 아니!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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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화무, 화무 십일홍.
아이, 씨, 얼탱이가 없네.
이럴 줄 알고 방을 찍었다 이 말이야.
애들 왼쪽에서 올 것 같은데.
씨발 어딨어? 이럴 줄 알고 방을 찍었다 이 말이야.
음, 아니야? 아이고, 씨발. 와! 틀비랑 씨발 둘 다 나 잡으러 오네. <laughs>
<laughs> 어, 틀비 개피 틀비. 아이고.
아, 이런.
어? 디아나 콤보 못 넣네.
아, 들어왔다.
아,
못 넘으면 뒤져야지.
디아나가 구멍이구만.
와,
모르면 주, 모르면 맞아야지. 야, 사이퍼는 뭐 터- 확률 때문에 터지고 그런 거 없지.
이미 터진 게임인데, 뭐.
음, 이미 터진 게임이야 뭐 터트릴 것도 없음.
아, 뭐 더 터질 게 없구만.
이미 망한 지 오랜데.
그냥 확률 공개해야 될 거, 드롭 엑셀 그런 거밖에 없음.
아, 봤는데, 씨발.
음, 진짜. 아,
와, 첼비 노션에 아직도. 뭔 깡인지.
테레빈 유튜브 틀어놔야지. 뭔 깡인 카드 깡이겠지.
존노잼.
아, 아, 손노제.
홀리 퍽. 어, 미셸이 스케치가 아, 흑우팩이 나왔다고? 안 살 수가 없겠는걸?
미친놈이.
아니, 아니, 지르는 건가?
이거, 어, 이거 생긴 게 어떻게 있지? 생긴 게 안 보이네.
뭐야, 저거. <laughs> 저, 저 뭐야?
자살 희망? <laughs>
나 찍은 게 설마? 저거? 미친놈.
어우, 에바 참치인데. 마, 석 이거 먹을 거야, 이거? 쿨, 쿨탐?
오케이.
삼, 이, 일.
야, 틀비랑 나비는 지- 이쁜데 미셸은 씨발 뭐냐? 이거 안 사야겠는걸?
애정이 부족하고.
봐봐. 그럼 네가 아, 배고픈데. 오케이. 야, 아, 진짜 업데이트 하는 동안 이거 핸드폰을 놓고 갈 수도 없고.
아,
들어가, 저저가.
삼 초. 안 돼!
굿, 굿. 내 trooper 잡고 있는데?
아바지나?
상지, 혹시 끝나고 그것 좀 보내줄 수 있나?
응.
인증할 때 쓰는 그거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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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그 윈도우 인증할 때 쓰는 그거 있잖아.
아, 케이엠에스.
어.
어,
잠깐만, 한번 찾아볼게. 어, 있다.
뭐, 카, 음, 카토로 보내주면 되지.
할 위치를. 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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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아니다, 뭐, 그렇지. 내가, 내가, 아니, 내가 새로 깔아줬으면 그 안에 자체적으로 있을 텐데.
어. 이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해줘야 되는 거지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아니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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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스케줄로 해주면 상관없는데.
여기 있어? 아,
아, 나 죽겠다. 아니, 호자 미쳤나? 호자 피 얼마 남았어?
일대 갈갈갈.
그래서 패치 끝났냐?
왕, 왕 방탄 거 개 레전드.
어.
어?
야, 씨발, 십사 분 남았는데, 갑자기?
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지.
음. 그럴 수 있.
아, 그럼 한 대 피우면 되겠네.